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다. 이것이죠. 아버지의 마음. 아무리 패련한 짓을 한 자식이라도 그 자식의 죽음을 보면서 아버지는 가슴이 찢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녀들이 왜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되는 것인가? 비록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나보다 지식도 작고 학교도 많이 못 다니고 배움도 적, 적은 분이지만 그래도 부모님의 말씀, 때로는 잔소리와 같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그분들의 말씀에 귀담아 들어야 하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나를 사랑하는 분이 바로 내 부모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잘 되기만을 바라는 분이 이 세상에 부모님 말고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부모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들, 때로는 잔소리들까지도 내가 잘 되길 바라는 부모의 마음, 거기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모의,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하면 신기하게도 내 삶이 복되어지고 잘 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녀들아, 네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라. 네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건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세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 왕의 통곡은 단순히 죽은 아들에 대한 그 어떤 정이라고 하는 부모의 본성적인 사랑 때문만 해서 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다윗 왕의 통곡은 자식에 대한 안타까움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죄책감, 자신을 향한 죄에 대한 울부짖음 통곡이라고 해야 맞은 이야기입니다. 오늘 다윗의 눈물과 통곡은 나를 위한, 나 때문에 나를 위한 눈물이요 통곡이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 왕만큼 하나님을 사랑한 인물이 없습니다. 또 다윗 왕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누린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의 사람 다윗 왕이 한순간에 미혹에 빠져서 불신자보다 못할 정도의 타락을 이루게 되고 큰 범죄를 저지르게 맙니다. 그것이 바로 일명 밧세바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밧세바라고 하는 그 여인의 미모에 그만 마음이 뺏겨가지고 왕의 그 권력을 가지고 그 여인을 강제로 데려다가 그 여인을 강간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만 아이를 임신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그 남편은 지금 나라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극한 전쟁터에 나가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 우리아라고 하는 장군입니다. 그런데 그 장수의 아내를 그렇게 해버린 겁니다. 이제 아이를 배었으니 이대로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것은 율법을 어긴 것이 되고 백성들의 비난과 자칫하면 무슨 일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가 꾀를 부립니다. 그의 남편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에서 자기 집으로 들어오도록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음식을 잘 대접한 다음에 수고 많이 한 다음에 놓고 오늘 저녁에 너희 집에 가서 편히 쉬고 내일 가거라. 가서 아내와 더불어 동침하라는 이야기. 그러면 이 여인이 아이를 뱃을지라도 그 아이가 그 남편의 아이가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 충성스러운 우리아 장군은 내 부하들과 병사들은 지금 전쟁터에서 잠도 못 자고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데 내가 어찌 편히 내 집에 들어가 잠을 자겠습니까? 하고는 왕궁 밖에다가 천막을 치고 거기서 잠을 자고 그냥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또 한 번 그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번에는 술을 잔뜩 먹여서 취한 우리아 장군에게 집에 들어가 자도록 합니다. 술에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아는 끝까지 충성스러운 장수로서 내가 편히 남들은 전쟁에서 싸우고 있는데 내 아내와 더불어 잘 수 없다고 그 야밤 그 길거리에 잠을 자고는 또 전쟁터에 가겠다는 겁니다. 결국 다윗 왕은 우리아를 죽입니다. 자기 신복 장수를 통해서 우리아로 하여금 가장 위험한 지역에 보내놓고 나머지 병사들을 후퇴해버리라고 합니다. 우리아만 혼자 남겨놓으면 죽게 되는 거니까. 그래 결국에는 우리아를 그렇게 해서 죽입니다. 유대 여인들은 남편이 죽으면 일주일 동안 애곡을 하고 팔 일째 되는 날부터는 여인은 자유로워집니다. 그래서 아무한테나 시집을 가도 됩니다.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는 할 수 없이 남편의 죽음을 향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고 할 수 없이 왕에게로 끌려 들어옵니다. 그리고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다 모든 게 다 잠잠히 끝났습니다. 아무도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누가 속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그를 무섭게 책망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심판의 저주를 붓습니다. 네 집안에 앞으로 피비린내가 날 것이다. 네 죄로 인하여 네 가문에 큰 고통이 따르게 될 것이다. 물론 그 고통도 언젠가는 끝이겠지만 그 순간순간은 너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너는 은밀한 가운데 이런 범죄를 저질렀지만 네 첩들은, 네 아내들은 백주대낮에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할 것이다. 아닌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 저주의 말씀이 끝난 지 불과 얼마 가지 않아서 큰아들 암논이 갑자기 배다른 형제의 여동생을 강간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딸은 폐인이 되어갑니다. 이제 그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자기 형을 또 죽이고 도망을 갑니다. 페준화가 되어서 이제 이 압살롬이 아버지를 대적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 모든 자식들의 고통이 바로 내 죄 때문이라고는 죄책감에 그는 시달리고 시달려봤어요. 그런 일이 생길 때마다 다윗은 견딜 수 없는 고통에 마음의 짐을, 무거운 짐을 놓을 수가 없었는데 오늘 드디어 그 모든 고통이 압살롬의 죽음으로 끝나는 그 순간에 그는 견딜 수 없는 그 자기 자신의 자책감으로 인해서 하늘을 찌를 듯한 통곡으로 울음으로 신하들이 있던 말든 부끄럼도 모르고 그는 울부짖고 있었다는 이야기. 모든 부모는 자식들의 앞길을 막을까 봐서 발걸음도 조심하고 늘 그 자녀들을 만날 때마다 지혜롭게 해라, 겸손하게 해라, 잘 감당해 나가라고 충고해 줍니다. 항상 긴장되어서 자식들 때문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식들에게 혹이라도 해가 될까 봐서 인생을 반듯하게 살려고 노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라고 하는 내가 불신자와 똑같은 범주에 빠지고 하나님을 능욕하고 내 육체의 정욕만 따라 살았으니 그 결과가 이렇게 된 것이다. 다윗은 이 문제 앞에 견딜 수 없는 죄책감과 자식들에 대한 미안함과 부끄러운 자신의 모습 앞에서 대성통곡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부모된 사람이 통곡해야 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부모의 통곡이 자식이 크게 잘못돼서 통곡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부모의 죄 때문에 자식들이 잘못돼서 통곡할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부모가 만약 통곡하고 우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을 하나님 돌봐주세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식들을 돌봐주지 않으면 절대로 저 자식들의 앞날을 믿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자식들 위해서 통곡하며 울부짖으며 기도할 때 부모는 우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잘 섬겨나가시고 반듯한 믿음의 사람으로 인생을 성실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여러분의 자녀들 위해서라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자녀들 위해서 긴장되어 기도하시고 자녀들 위해서라도 인생을 반듯하게 바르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은 틀림없는 분입니다. 외수 없는 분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하신 분입니다. 충북 괴산의 어느 시골에 자그마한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평생 동안 그 마을에 자란, 태어나서 자랐던 한 분이 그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덧 장로가 되고 그 예배당도 자기 사재를 다 들여서 예배당도 지어서 하나님께 바치고 그렇게 정말 충성스러운 장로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배움도 없는 무지한 분이에요. 가난했던 생활을 했던 분이에요. 근데 자식들이 일곱 명이나 돼요. 다섯 명의 아들과 두 명의 딸이 있어요. 가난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학원 한번 보낸 적이 없습니다. 제대로 공부를 하게끔 환경을 만들어주지도 못했습니다. 이 아버지가 할 수 있었던 일은 한 가지뿐입니다. 하나님 내 아들, 딸들을 하나님 책임져 달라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일이었고 자식들 위해서 날마다 울부짖으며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못나고 배움도 없는 한 시골의 산골 교회의 장로님의 아들, 딸들이 큰아들은 대법관이 되고 둘째 아들은 의사가 되고 셋째 아들은 변호사가 되고 넷째 딸은 고등학교 교사가 되고 다섯째 아들은 그 마을에서 나오는 생산 농산물을 수집해가지고 전국을 유통시키는 유통회사 사장이 되고 또 마지막 아들은 또 목사가 되고 마지막 딸은 목회자의 사모가 되고 한결같이 아들, 딸들이 너무나 훌륭하게 잘 크는 걸 보고 모든 주변 사람들이 뭘 깨닫는가 하면 아, 자식은 부모의 은덕을 따라가는구나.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런 진리를 깨달으신 대로 인생을 반듯하게 지금부터라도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잘 살도록 노력해 가신다면 반드시 여러분 자신은 물론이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장래까지도 복되고 안전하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구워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너희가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